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짠! 우리 오, 맞아. 요거 동그라미하고 어느 친구가 만난다 그랬지요? 요렇게 아, 이렇게 막대기 요렇게 생겼어요. 아하고 만나서 요것도 아 소리가 나고요.
음,
또 동그라미하고 아 하고 만나도 아 소리가 나요. 그치요? 요거 생각나요? 아 소리 나지요? 아. 음, 요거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쏙 넣었어요. 아 했지요? 아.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동그라미에 뭐 했지요? 모자 썼어요. 모자 쓰면 히읗, 흐. 히읗하고 히읗하고 아가 만나면 요거 뭐가 됐지요?
아.
아. 어, 요거는 아.
아.
요거는 하.
하.
이거 두 개. 친구들 머릿속에 쏙 넣었어요. 아.
아.
하.
아.
어, 맞아요. 선생님이 뭐 하나 보여줄게요, 이제. 어, 유나도 이제 하 쓴 거 내려놓고요. 자, 짠. 이게 뭘까요?
야온.
얘 누구야?
냥.
얘 누구야? 왜 이렇게 커?
새,
우와, 이거는요. 얘 누구게? 오리. 오리예요. 크지? 큰 오리야.
오리,
그치? 엄마 오리인가?
오이.
오리,
엄마 오리인가? 오리.
오이.
음, 또 보여줄게요.
오리,
오이.
요거. 얘는 누구예요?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어떻게 울어요?
병아리,
삐약 삐약.
어, 삐약삐약.
삐약. 삐약.
삐약.
삐약.
상현아, 지금은 여기 보는 거야.
자, 얘는 요거는 누구예요?
삐약삐약.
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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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소.
여기 뭐야?
어떻게 울어요? 오메.
삐약.
네.
시계.
소.
어, 소야, 소.
그치, 소.
네.
또 폴짝, 폴짝 개구리.
개구리.
소리.
그러면 요거 이제 선생님하고 노래를 배울 건데 우리 친구들 요거 있어요?
개구리.
요거.
어,
요거. 어떤 동물 나오는지 요거 이제, 어, 요거를 이제 요거
이거야, 엄마?
응.
해야 돼요. 병아리 색칠하고요. 송아지도 색칠하고요.
여기야? 송아지.
음메, 음메.
우와.
함께 진도치 뭐 말해주대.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지요? 개구리. 개구리도 색칠할까요?
근데 전 개구리 다 색칠했어요, 개구리.
벌써 다 색칠했어요?
빨리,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뭐 색칠할까?
네.
가재, 집게 집게 가재 해볼까? 우와, 니코도 다 색칠했네.
빨리 다시 했어요. 다시 했어요.
다 색칠했어요? 오, 선생님은 지금 개구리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더 빨리 하고 있네.
다시 다시 했어요.
저도 하고 있는데요. 다 칠했어요, 우리.
네. 어?
엄마, 나 이만큼 어, 음,
사람이 다 색칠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물오리도 했고, 아유, 잘했어요.
줄까?
자, 물풀.
다 했, 저 병이랑 다
뭐야?
이거도 다 색칠했어.
했어요.
아, 줬는데 바지.
자, 우리 이거 다 색칠했어요? 다 색칠했으면 요거 이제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노래 들어볼게.
다 안 했어요. 나 두 개밖에 안 먹어.
빨리 노래할래.
하면서 들어요.
빨리.
어, 자, 그러면 자, 준비하고요. 자, 삐약삐약 병아리가 있어요. 삐약삐약 병아리, 그치요?
나 어때?
병아리 처음 맨 처음에 누가 나와요? 병아리 있지요? 병아리.
아니, 아니.
어, 자, 이제 노래해 볼게요. 삐약삐약 병아리. 자, 그 다음에 음메 음메 송아지. 음메 음메 송아지.
네.
그 다음에 따당 따당.
네.
요렇게 요렇게 손을 요렇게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뒤뚱뒤뚱 물오리. 푸푸 개구리 푸푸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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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 물풀. 그 다음에 따당 따당 따. 소라는 어떻게 해? 숨어야지. 숨어라. 자, 우리 친구들 숨었어요? <laughs> 짠! 다시 나오고요. 선생님이랑 이제 또 글자를 하나 더 배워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이 처음에 기역 요렇게 생긴 글자를 배웠어요. 이렇게 기역 막대기 두 개로 기역 요렇게 막대기 두 개로 만들었어요.
귀여 귀여 병아리 버스 버스 아, 한 개 친구
기역을 배웠어요.
나와
선생님.
자,
할머니 함께 할머니 함께
기역하고 자, 요렇게 생긴 기역, 그치요?
오, 다 잘라.
그렇지. 오, 막대기로 만들었어요.
빨리 빨리 선생님.
남아.
기역하고 뭐가 만났어요?
봐봐,
리을.
요렇게 아가 만나면 무슨 글자가 되는지 알아요? 무슨 소리 날까요?
에, 리을 없어?
같이 해볼까요? 가.
아, 하지
이제 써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써볼게요.
어?
다 썼네요. 자, 가. 요렇게 보여주세요. 요거 뭐예요? 가. 자, 그러면 글자 하나 더 할게요.
네.
이번에는 자, 기역하고가 아니고 기역을 글자를 요렇게 요거는 요거는 니은, 니은, 니은하고 아가 만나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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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자 써볼게요.
네. 뭐야 이거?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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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니은하고 아가 만났어요. 나,
음.
나, 짜잔, 요거, 요거 준비해 주세요.
Der muss da kommen.
요거 이제 써볼게요. 선생님하고 같이 쓸게요.
조금씩 나, 나.
Da.
나비야. 나비.
나, 나.
언제?
활동.
나는
책을 하나 보여줄게요.
나비.
나비책 아니고요. 요거.
가, 나.
달님은 얘 누구야?
나비야.
누구야?
나.
공룡도 나오고 여기 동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달님은 시끄러운 걸 싫어한대.
소.
한번 볼게요.
뭐, 선생님 책 읽어준다. 책 읽어주시.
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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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자, 여기 우리 여기 친구가 뭐 하고 있어요?
Kann man doch die Licht ausschalten?
선생님.
오, 동글, 오, 무슨 놀이 하고 있어?
요리.
Ja,
동글동글 찰흙으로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Danke.
응, 동글동글 찰흙으로요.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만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일.
그런데 여기 아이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유나야, 유나야, 요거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뭐 하고 있는 거야?
하고 불고 있지요? 후 하고 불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바구니에 넣어놨어요.
어? 알에서 누가 나왔어요?
아마마고니 있어?
얘가 누가 나왔죠?
땅 있어?
개미.
개미가 나왔어요.
응.
개미가. 개미가 알에서 쭉 나왔어요. 그 다음에 누가 나올까? 알에서 누가 나왔지요?
뱀.
오, 뱀이 나왔어요. 뱀이. 알에서 길, 긴 뱀이 쏙 나왔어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왔지? 알에서?
새.
언니, 언니 뭐
오, 새, 삐약삐약.
병아리.
병아리가 나왔어요. 삐약삐약 병아리가 나왔어요. 또, 우와, 누가 나왔지?
펭귄. 펭귄.
오, 펭귄도 알에서 뿅 나왔어요.
펭귄이요.
펭귄이 나왔어. 자, 이번엔 누가 나왔어?
공룡.
공룡.
오, 커다란 공룡도 쏙 나왔어.
공룡.
자, 이렇게
펭귄이랑 공룡.
오, 공룡하고 펭귄하고 또 누가 있지? 여기도 우와, 뱀하고 병아리하고 뱀, 어, 친구들하고 밖에 나가서 놀기로 했대요.
뱀이랑. 뱀이다요.
밖에 나가 놀자. 우와, 재밌겠다. 공이 아직 하나가 남아있거든. 그래서 아직 안 깨어나서 우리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자, 밖에 나가서 재미있게 공룡 미끄럼도 슝 타고, 또 여기는 그네도 타고 미끄럼도 타고. 자, 우와, 너무 많이 놀아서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집에 갔는데, 어? 알이 깨어났네? 누구지? 누구, 알에서 누가 깨어났을까? 슈, 달이 깨어났대요. 깜깜한 밤에요. 쉬, 조용히 해야 돼요. 꼭 자야 되거든요.
같이.
야, 이렇게 깜깜한 밤에 이렇게 알이 뿅, 뿅 나왔어요. 누구 나왔었지? 알에서 누가 누구 나왔었지요?
뱀이.
개미도 나왔고 또?
뱀이.
또 누구 나왔지?
공룡.
공룡도 나왔어. 또 누구 나왔지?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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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도 나왔어. 또?
뱀도.
펭귄.
펭귄, 펭귄도 나왔어. 또?
달. 달. 달.
달림도 나왔고 삐약삐약?
삐야 빼야.
병아리.
아, 병아리도 나왔대요.
그리고 방아리도 그리고 공룡도.
아니요, 말했어요.
근데 달림은 어떻게 하지 이제?
안 앉아.
자야 되지요. 어, 그러면 조용히 하고 자야 돼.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도요. 자, 이제 쉬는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십오 분 쉬고요. 다시 여기 다시 들어와요.
Wieder grün. Ich habe wieder grün gemacht.
자, <laughs> 그 친구 따르릉 했어요.
네.
그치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다 들어왔나 한번 볼게요. 아, 다 들어와 있네요.
응? 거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어, 시간 끝나고 끝나기 전에 아, 쉬는 시간 요거 글자 배운 거 생각나요? 가, 요거는 가, 기역하고 아가 만나서 가,
리은. 아,
니은하고 아가 만나서 나,
아, 아, 아,
가 하고 나, 그치요? 가하고 나하고 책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거 우리 친구들 요거 있어요.
엄마. 엄마 엄마.
가져오래 선생님.
아, 아, 아니.
요거 이제 요거하고 가위하고 풀하고 가위하고
제가
풀하고 준비하래 일로.
풀하고 자, 요거를요 이제 잘라주세요.
이제 가위 잘라도 돼.
네모나게 요렇게. 자, 자를게요. 선 따라서.
이렇게 자르래 선생님.
나이.
여기 잘라주세요.
가자. 여기 잘라주고요.
아니요. 엄마 어떡해요?
요렇게, 요렇게 오려주면 돼요. 하나씩. 자, 요렇게 오렸어요. 요렇게 오려주고요. 요렇게 선 따라서 오려주고요. 이제 풀을 붙일게요. 자, 가짜 카드 만들기 할게요. 아직 오리고 있는 친구들 있어서요. 조금 기다려 줄게요.
더 잘 잘랐어요.
잘랐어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요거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음, 음. 야, 자, 요거 선생님이요. 요거 여기 옆에 여기 붙일게요. 풀 여기 옆에로요.
음.
요렇게 하나만 한쪽만 요렇게 풀칠해서요. 그림을 먼저 붙여줄게요. 자, 가위 또 있고요. 또 뭐가 있지요? 가방도 있지요. 요렇게 붙여줄게요.
안 돼.
응?
총 떨어졌어.
어, 그림 붙이면 돼요. 아무거나 붙여도 돼요.
여기 한쪽만 하는 거야.
그림 세 개 있는 거 먼저 붙여주고요.
여기만 이렇게.
또 하나 또 뭐 있지요? 가지. 여기 옆에 풀칠 이렇게 해서요.
여기만 여기. 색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만 여기. 음.
요것도
알았어.
여기는 하면 다 붙어버리잖아.
붙여주고요.
여기.
맨 위에 요거 가, 요거 가 글자를 요렇게 만들면 가 카드가 됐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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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만 칠.
맨 위에는
붙여봐. 아니 여기만 붙여. 여기.
요거 가짜 카드가 맨 처음에 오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네.
짠!
하는데
가 카드 완성! 네 개 나왔어요.
선생님.
다 잘랐어요. 우와, 벌써 붙였어. 잠깐만. 요거 이제 나. 어, 나 이제 붙일게요.
이거?
이 한쪽만 책 만들어야 되니까
자,
선생님, 이거?
여기만 붙이면 이게 제일 마지막.
이제 붙여줄게요.
여기만.
풀로.
이거요? 나비?
아니 아니 아니
나무?
어, 나비 붙여도 되고요.
다 했어요.
자, 이제 풀로 붙여주세요.
이거
벌써 다 했어요. 은하니 다 붙였어.
네.
자, 나.
잘라야지. 여기. 잠깐만, 여기 잘라야 돼.
붙이고 있고요. 친구들
아니 여기만 붙여주세요.
아니, 나는, 나, 거기다 하는 거 아니야. 나는 따로. 따로.
자,
예.
이거 할래.
나.
응.
응.
그냥, 나만 따로.
한번 먼저 더 붙여.
맨 위에는 나자 글자가 올라와야 됩니다.
조금 올라.
나, 글자.
끝.
근데 여기 한 번 더.
요렇게.
끝. 하는
자, 가도 있고 나도 있어요. 가하고 나.
한번 보여줘.
가,
이거.
응.
나. 자, 책 완성됐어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바구니.
응?
바구니.
응?
엄마가 정말 다기.
이거 뭔지 알아요?
아니.
어디?
바구니.
아.
어디 있어 여기?
바구니야. 바구니. 요거, 요거 뭐예요? 요거, 요거.
응.
밤.
음.
뭐예요? 요거는?
카스타니.
Kann ich auch mal sagen?
요거, 요거 종이 있어요? 요거.
네.
어, 여기, 여기는 밤이 있지요? 밤을 먼저 색칠을 해야 되는데, 자, 요거 밤색, 갈색, 밤색, 요거 요거 색깔로.
어, 아빠 색칠하라 그랬잖아.
요거, 요거를 먼저 요렇게 색칠을 할게요.
이 색깔.
선생님 색종이 준비.
자, 종이를 준비하고요.
선생님.
자, 같이 접을 거예요. 요거 이제 밤 접기 할게요.
아, 이거 좋고요.
요렇게 반으로 접을게요. 요렇게.
아니, 야, 나 새로운 거야.
Ich will ein echtes Paar machen, ganz voll ohne Weißen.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어, 잘라. 요렇게 잘랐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작으면 요렇게, 요렇게 접어요.
한 거야, 근데 작은 거. 친구, 애기들이 저렇게.
요렇게 접어요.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다시 펴고 여기 있는 대로 요렇게 집을 요렇게 세모 접기 할 거예요.
또
요렇게, 요렇게,
했잖아.
요렇게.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응, 할래?
요렇게,
네.
요렇게 접었지요?
So
이렇게.
어, 접었어.
선생님 봐봐.
그런 다음에 뒤로 이렇게 뒤로
ein Haus machen.
House.
돌려야 돼. 얘를 이렇게 뒤로 돌려.
Wie ein Haus.
이렇게 뒤로 돌려서
접어봐. 음,
이거.
여기를요, 뒤에 여기 접은 데 말고 여기를 이제 돌려서 여기를 여기까지.
이렇게,
응.
이렇게 접어봐.
이렇게.
아, 여기까지 요렇게 올려요.
음.
어떡해.
Und 이제
그만큼만.
똑바로 접어.
응?
여기 접은 데까지만 요렇게 올려야 돼요.
Bin ich drauf.
여기 올리고요. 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 작아서 안 보이니까 큰 종이로
아빠, 같이 줄 거 있어.
응.
네?
응. 알았어.
선생님 봐봐.
다시 요렇게 접었지요.
음, 어떡해.
우리
선생님, 봐, 선생님.
아, 이렇게?
친구들은 작은 종이로 접었어요.
아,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접었지요.
알았어. 아빠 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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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해줄게.
여기를
음.
이거 봐봐.
올려서
네.
안 돼.
요거를
돌렸어.
기다려.
접어봐.
음.
요만큼
Und 이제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봐.
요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야 선생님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니요.
요렇게 올렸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접었지요.
이쪽으로, 음, 기다려봐.
여기 또 이렇게 여기 끝에 응.
그쪽으로 해주다니. 다시 펴.
그다음에 다시 요렇게 돌려서
펴봐 이렇게.
아,
음?
돌려서 여기 팔랑팔랑 거리는 데로 와서요.
이걸 이렇게.
다시 여기를 요렇게
어? 아니다. 탕탕한 거 여기 들어서.
요렇게
응?
펴봐.
음, 이렇게 접어봐.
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세모로 요렇게 접고요.
옆에도.
어떻게?
그다음에 여기를 또 요렇게 접고
네. 네?
이쪽도 여기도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엄마, 이거
여기 옆에도 이렇게 접고.
leider brauchen wir was festmachen.
어? 그러면 이제 뒤로 돌려볼게요.
Und ich 이거 이거 mir 엄마.
아니, 그거 안 필요해. 봐봐, 선생님. 봐봐, 했어?
응, 응. Dann brauche ich das.
아니.
이거를 이제 풀로 여기 팔랑팔랑거리는 데를 풀칠해 줘야 돼요. 여기를 풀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이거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짠! 밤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
이렇게. 오, 우리 친구들이 다 접었어요.
이,
잘 접네. 그러면 이렇게 팔랑팔랑거리는 데를요, 이렇게
어, 한
네.
풀칠해서
다음에 엄마!
아니 이거 말고.
어, 한쪽 더 해야 하는데?
이렇게
어? 아빠 벌써 접으면
짠, 밤을 접어서 붙였어요.
아, 너 너무 너무 많이 줬어.
짠! 자, 아까 우리 색종이 몇 개 있었지요?
오.
오, 우와, 잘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해야
자, 다 붙였어요. 자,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글자 가하고 나하고 요거 글자 배웠어요. 요거 머리 여기 쏙 쏙 넣고요.
그냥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 거예요.
아니, 이거 이거를
자, 그러면 안녕 인사할 건데요. 안녕 인사 노래 준비.
안녕.
허리 선 고요. 자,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 선생님.
음, 엄마부터 해야지.
안녕, 안녕, 친구들, 친구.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
다음에
재밌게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아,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도 안녕.
네.
안녕.
어.
다시 한번 크게.